방황하는 분들은 특별하다. 이런 걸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 내가 주인공이고 나에게 주어진 것 이상의 내가 되려고 하는 내 고유함을 발견하려는 그런 가치관을 믿는 분들은 숫자가 적고 특별해요. 그것을 방황으로, 그 이상의 뭐 더 좋은 표현이 없어서 죄송하긴 한데, 방황을 한다는 건 이런 것들을 믿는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믿는다는 것이고, 내 인생이 아직 안 왔으니까 그 간격이 방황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방황은 못나서 방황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좀, 어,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말이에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나 맞다고 생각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사표를 써라. 직장에서 중역이 되든 나와서 창업을 하든 일단 사표는 써야 한다. 떠남이 목표일 때가 있다. 지금이 이때다. 떠나지 못하면 모욕을 당할 것이다. 조직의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시작해라. 구본형 선생님의 블로그 옛날 홈페이지에 있던 글 중에 어, 나의 오십 대 십 대 풍광이라는 제목이 있어요. 아, 이거를 블로그 이웃이자 저 같이 여러 활동 공부방도 하고 계신 따뜻한 오지라퍼 님이 이제 카톡으로 공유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읽게 됐어요. 이 좋은 글귀들을 한번 공유하고 같이 음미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 자신을 굉장히 많이 위로해주는 글이었어요. 제가 중간중간 그냥 점프할게요. 인생은 유유한 강물이다. 그것은 수많은 변천과 사연을 담고 흐른다. 강물의 여정을 우리 인생과 겹쳐보면 그 유사성에 놀라곤 한다. 십 대는 뜻을 세우는 시기이며 이십 대는 준비하는 시절이다. 삼십 대는 성취의 시절이고 사십 대는 전환의 시대다. 오십 대는 자적의 십 년이고 육십 대는 베품의 시절이고 아마 칠십 대는 비움의 시기일 것이다. 서른 살 십 년은 성취에 몰두해야 할 시기다. 이때 이루어낸 것이 없으면 그 다음 마흔 살 십 년은 통째로 흔들려 그 허망함을 견디기 어렵다. 따라서 이때 십 년은 성취를 위해 모든 에너지가 결집되어야 한다.
돈도 명예도 보장되지 않는 인생의 한때를 바닥에서 박박 기며 정성을 다하는 모습을 연상하면 좋다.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저 역시 그랬어요. 삼십 대 때는 성취에 몰두했다라기보단 물론 방황도 많이 했지만 어쨌든 지금 제가 브랜드 전문가라고 말할 수 있는 것들을 삼십 대 열심히 마음고생하고 몸고생하고 노력하면서 이루어냈기 때문에 그 다음 십 년을 이제 저는 살아가고 있는데, 그때 아, 어떻게 보면 흑역사도 많고 고생도 많이 했지만 그때 제가 이루어놓은 것들이, 성취한 것들이 지금 되돌아보면 저의 비옥한 토양이 되었음을 확인을 합니다. 이게 전혀 다른 분야로, 어, 성공하기는 혹은 이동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자기가 지나온 것은 절대 되돌릴 수 없거든요. 거기에 바탕을 딛고 이제 다음 지점으로 이동하는 것인데, 흔히 스티브 잡스가 얘기한 뭐 connecting dots 같은 경우에도 이게 전혀 근거가 없는데 선이 갑자기 나올 수는 없어요. 뭐든지 이렇게 씨를 뿌려놓으면 그 중에 다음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것들이 기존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옛 자기가 여태까지 해왔던 거를 무시하고 전혀 새로운 거를 가는 건 어려운 일이고요. 어, 그런 면에서 저도 보면 저는 어쨌든 영업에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에는 마케팅, 그리고 브랜드 마케팅 전략 이런 식으로 서서히 조직 생활을 통해서 어, 변화했는데, 그런 경험 덕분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하고 공감할 수 있는 것들도 보면 브랜드 전략을 하면서 그 알게 된 브랜드의 그 이론들 또 전략들이 사람한테 그걸 적용하면 훌륭한 도구가 된다는 거를 이제 제가 알게 됐고, 뭐 자기 인지라든지 어떻게 하면 어, 자신을 찾는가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저는 철학 아, 책에서 그걸 배웠다기보다는 제가 브랜드를 하는 과정에서 브랜드가 다른 브랜드들과 어떻게 다르고 어떻게 전략적으로 어, 어드밴티지를 가져가고 이런, 이런 것들을 업으로 삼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좋은 교육도 많이 받았고 덕분에 그런 지식과 경험을 가지고 통찰력을 가지고 사람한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다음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마흔 살 십 년. 마흔 살 십 년은 모름지기 인생의 가장 중요한 혁명의 시기이다. 이때 전환하지 못하면 피기 전에 시든 꽃처럼 시시한 인생을 살게 된다. 사람들은 이때를 후반전의 인생을 위한 인터미션 혹은 이막이라고 부를지 모른다. 어림없는 말이다. 실력이 모자라면 후반전의 경기는 또 한 번의 비웃음에 불과하다. 일 막에서 시시한 엑스트라가 이 막에서 돌연 위대한 주인공으로 돌변하는 연극을 본 적이 없다.
인생은 연극이 아니다. 인생은 진짜다. 마흔 살은 지금까지의 연극을 끝내고 진짜 내 인생을 사는 것이다. 스스로 대본을 쓰고 스스로 연출하고 스스로 배우가 되는 진짜 이야기, 이것이 마흔 살이다. 너무 그 마음을 치는, 아, 마음을 치는 그런 소리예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이 뒤에 쭉 나오면 삼십 대에 꼭 해야 될 일곱 가지 뭐 이런 걸 아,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사십 대에 해야 될 일곱 가지 중에, 어, 일곱 가지 중에 두 번째가 뭔지 아세요? 이게 좀, 어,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말이에요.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하거나 맞다고 생각하거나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아요. 사표를 써라. 직장에서 중역이 되든 나와서 창업을 하든 일단 사표는 써야 한다. 떠남이 목표일 때가 있다. 지금이 이때다. 떠나지 못하면 모욕을 당할 것이다. 조직의 안에 있든 밖에 있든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시작해라. 또 칠 번에는 취미 속에서 평생 직업의 힌트와 싹을 키워라. 하고 싶은 일과 잘할 수 있는 일만이 good to great로의 전환을 가능하게 한다. 끊임없는 실험과 학습이 이 시기의 키워드다. 어, 이보다 더 동의할 수가 없어요. 음, 제가 동의하는 이유는 이것을 동의했기 때문에 제가 사십 대 사표를 쓰고 나와서 내 일을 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원인과 결과가 무엇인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그만두고 제가 사표를 쓰고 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이 더 가슴에 와닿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자기가 진짜 변화해야 되고 내 인생을 살아야 되고 내 고유성을 찾아서 아, 여태까지는 연극으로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진짜 내 인생을 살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적어요. <laughs> 적어요. 어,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이 적은 거예요. 제가 그런 것을 믿는 분들이라면, 그런 가치관을 가지신 분이라면 내 인생에 대한 어떤 갈망이라든지 어, 내 인생을 갖기 전까지의 그 간극이 바로 그 방황에서, 방황의 형태로 나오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방황은 나쁜 게 아니다. 방황을 한다는 건 이런 것들을 믿는다는 거예요. 내 인생을 믿는다는 것이고, 내 인생이 아직 안 왔으니까 그 간격이 방황의 형태로 나타나는 것이다. 방황은 못나서 방황하는 게 아니에요.
방황하는 분들은 특별하다. 이런 걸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것, 내가 주인공이고 나에게 주어진 것 이상의 내가 되려고 하는 내 고유함을 발견하려는 그런 가치관을 믿는 분들은 숫자가 적고 특별해요. 그것을 방황으로 그 이상의 뭐 더 좋은 표현이 없어서 죄송하긴 한데, 어, 그런 분들께 드리는 선물과 같은 문장이었습니다. 특별하신 분이에요, 여러분. 이 믿지 않는 분들은 절대 경험할 수 없는 그런 감수성을 가지신 분들이기 때문에 인생을 더 큰 폭으로 그리고 더 깊이 있게 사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오늘 말씀 즐거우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